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용성 전도사입니다. 예, 그동안 우리가 실용음악 기초화성학에 대해서 9시간인가요? 예, 9주간에 걸쳐서 텐션까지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총정리하는 마무리 시간으로 마지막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복잡한 코드를 하나 적어놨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이제 공부했던 거는 메이저 스케일 안에서 어떤 코드들이 나올 수 있는지, 또 각각의 코드에 어떤 텐션이 붙을 수 있는지를 아주 기초적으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코드로 연주되는 이 코드 음악, 실용음악이 각각 그 코드 안에서 어떤 음들이 등장하는지를 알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강의를 성실하게 들으시고 학습해 오신 분들은 이제 코드를 보면 코드 톤이 아주 쉽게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마지막 시간, 총정리하는 시간으로 조금 복잡하고 코드도 어려운 코드가 많진 않지만 곳곳에 등장하는 조금 복잡한 코드 진행을 제가 한 곡에서 따왔습니다. 각각의 코드 톤을 찾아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코드 톤에서 이 코드들을 보고 각각의 코드 톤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한번 보면 첫 번째 코드가 E minor 7 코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조표가 뭐가 붙든지 상관은 없어요. 여기에 이 조표가 없다고 해도 E minor 7의 음은, 코드 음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조표는 크게 중요한 역할을 하지는 않고요. 코드 정보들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해보면요. E minor 같은 경우는 코드 톤을 한번 다 적어보겠습니다. 당연히 E라는 음이 루트로 가지고 있을 거고, 마이너니까, 그쵸? 마이너니까 단삼도 올라간 G, 그리고 완전 5도인 B를 가지고 단 7도인 D라는 음정을 가지고 있겠죠. G on D 코드 같은 경우는, 먼저 G 코드 같은 경우는 솔, 시, 레라는 음을 갖는데, 베이스를 D로 눌러줘야 되니까 이런 코드 톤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C major 7은 루트를 C로 가지면서 메이저 7이니까 장3도 올라가는 E라는 음을 3도로 가질 거고 완전 5도인 G, 그리고 메이저 7이니까 장 7도였죠. 장 7도는 옥타브에서 반음 내려오는 게 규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을 갖게 됩니다. D 코드 같은 경우도 쉽죠. D 코드 D부터 시작해서 장 3도인 F 샵을 갖고 완전 5도인 A를 갖는데 베이스를 C라는 음으로 가졌으니까 왼손 가장 저음은 C를 눌러주게 됩니다. 예, 그 다음 B-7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거 여기는 좁으니까 위로 적을게요. 예, B라는 음정을 루트로 단삼도니까 D라는 음정을 갖고 F 샵이라는 완전 5도를 갖고 예, 7이 단 7도니까 A라는 음정을 갖게 됩니다. D 샵 diminish는 조금 복잡한데요. Diminish 자체가 D 샵이라는 음정을, D 샵이라는 음정을 갖고 단삼도를 올라가야 되니까, 그쵸? D 샵에서 단삼도는 F 샵이죠. 또 F 샵에서도 단삼도를 올라가는 게 diminish의 규칙이죠. 그러니까 D 샵에서부터는 완전 5도가 아니고 감 5도를 가야 되니까 A라는 음정을 갖게 됩니다. E minor 7은 앞에서 했으니까요. 예, 베이스는 E를 가져가고 G, B, D. B minor on D는 B minor니까 B, 그리고 3도는 D, 5도는 F 샵일 텐데 베이스가 D를 눌러줘야 되죠. 그래서 더 낮은 데는 D가 있을 거예요. A 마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옆으로 쓸게요. A라는 근음에서 출발해서 마이너니까 단 3도인 C, 완전 5도인 E, 단 7도인 G라는 음정을 갖습니다. G on B 같은 경우는 저군요. 아까 G 코드가 G, B, D라는 기본음을 갖는데 베이스를 B로 연주해주면 되겠죠. 자, 드디어 우리가 배운 텐션이 하나 나왔습니다. 메이저 9을 가져가네요. 여기도 텐션이 있고요. 우선 C 코드니까 베이스를 C로 갖고 여기까지는 그대로 가져가고요. 메이저가 붙었다는 거는 이제 7도를 가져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B라는 7도와 함께 플러스 텐션을 가져가는 거예요. 텐션은 9도니까 장 9도가 되겠죠. 그리고 2도로 계산해도 되고 D라는 음정을 추가로 눌러주는 게 됩니다. 그 다음 G on B 같은 경우는 저기서도 했는데요. B를 베이스로 G, B, D를 해주는 거죠. A-7도 저 앞에서 했네요. A 베이스에 C, E, G를 눌러주면 되고, 자, D7 그리고 플랫 9이라는 텐션이 붙었어요. 그러면 D라는 음을 기준으로 먼저 D7의 코드 톤, 장3도인 F샵과 완전 5도인 A, 그리고 단7도인 C와 함께 플러스 이제 플랫 9을 눌러줘야 되잖아요. 플랫 9은 장 9도에서 단 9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D에서 반음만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D 샵을 눌러주면 되고, 또는 E 플랫 같은 음이죠. 이렇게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G 코드 같은 경우는 뭐 그냥 G, 아이고, G, B, D가 되겠죠. 기본 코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10시간 동안 결국에 배운 건 뭐냐면 어떤 코드가 나타나도 이제 코드 톤을 정확하게 짚어내는 음악의 그 악보에서 사용하는 코드, 이 코드의 기초 언어들을 배운 거죠. D# diminish라는 코드가 생소했는데 이제 diminish를 배우고 나니까 계산해서 찾아낼 수 있고요. D7 플랫 9이라는 코드는 사실 우리 찬양에서는 잘 안 보이는 코드인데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텐션을 이해하고 코드 톤을 이해했으니까 아, 여기에 이런 음들이 추가되는구나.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코드에서 어떤 코드가 주어져도, 악보에서 어떤 코드가 주어져도 특별히 막 이렇게 겁내지 않고 연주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여기 샵이 하나 붙어 있죠. 메이저 스케일을 벗어난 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기서는 요런 음정 같은 경우는 G major scale에서 벗어난 음이잖아요. D가 나와야 되는데 D 샵이 나오죠. 그러면 특별히 이렇게 메이저 스케일을 벗어난 음정들을 편곡자가 쓸 때는 이 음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도 D 샵이라는 음이 또 나왔네요. 메이저 스케일을 벗어난 거죠. 메이저 스케일을 벗어난 음을 작곡가가 사용하는 이유는 당연히 그 음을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베이스 기타는 뭐 그렇지만 어쨌든 루트가 아닌 이 음을 연주할 수 있는 뭐 일렉 기타라든가 또 피아노라든가 건반이라든가 이런 악기들은 이렇게 메이저 스케일 아닌 음들을 강조해서 눌러주시면 훨씬 더 그 편곡자의 의도가 살아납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한 10주간 음악 기초이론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복잡하고 귀찮은 작업이고, 이거를 몰라도 우리가 그 전처럼 찬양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수 있지만, 우리 찬양팀이 조금 더 전문적이 되려면, 그렇죠? 찬양팀이 조금 더 전문성을 갖추고 조금 더 공교히 찬양하려면 이 정도는 아주 기본의 기본입니다. 구구단을 외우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특히 악기 연주자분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생각할 땐 찬양 인도자분들도 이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하루아침에 될 수는 없겠지만 꾸준히 반복하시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훈련하셔서 음악이라는 도구를 효과적으로 잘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숭실 모든 찬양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또 다른 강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